자, 제가 지금 코로나기 때문에 굉장히 다운돼 있는 목소리랑 코맹맹일 수 있어요. 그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빠르게 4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아요. 자, learn from Walter라고 합니다. 월터한테 이거 교훈을 좀 얻어봐. Don't sit around. 자, 앉아있지만 말고 and dream about your next adventure. 그냥 한 일 없이 지내면서 그러니까 꿈만 꾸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Just go ahead 라고 얘기하죠. 앞으로 나아가 and 그리고 make it happen. 일어나게 만들어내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 보면은 뭐 동사 1번, 동사 2번 이런 병렬들이 가볍게 보이죠. 그렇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부정 명령문이기는 한데 얘도 지금 병렬이 되고 있죠. 앉아서 꿈꾸지만 마. 앞으로 나가서 뭔가를 해. 이렇게 지금 병렬 병렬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미리 써둘게요. 병렬 병렬. 자, 그 다음에 don't wait for the right moment. 절호의 순간을 기다리지 마. 그래서 right이라는 건 정말 적합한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의역하면은 절호의 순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ere's no such thing as right moment. 자, 절호의 순간 따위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뭐 같은 건 없다. There's no such thing. 뭐뭐와 같은 건 없어. 뼈 때리네요. 그죠? 자, 그다음에 create your own opportunity. 너만의 기회를 네가 만들어. 그다음에 and everything will fall into place. 그러면 모든 것들이 따라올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보면 fall into place라는 건 그 자리에 딱 떨어지다거든요. 그러니까 잘 풀리다, 잘 되다. 뭐 이런 느낌으로 의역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don't worry about not being brave enough. 충분히 용감해지지 못하는 것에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once you begin, 여기서 이제 once가 접속사인 거 아시죠? 그렇죠? 딱 뭐뭐 하자마자 이런 느낌이에요. 뭐뭐 하자마자. 자, 너가 begin 시작하자마자 making bold choices, 그런 여기서 bold는 과감한이라고 해석하는 게 좋겠어요. 과감한 선택을 하는 걸 시작하자마자 courage will follow. 용기는 따라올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All you need, 이거 제가 되게 강조 많이 했던 거죠. 너에게 필요한 거라고는 동기부여야. Motivation, 동기죠. 그렇죠? 동기. 자, 그리고 this is already inside of you. 이거는 사실 네 안에 이미 있어. So start living. 그러니까 좀 살아가기를 시작해. 그러니까 능동적이게 직접 시작해라 이런 느낌이죠. This movie, 이 영화는요, will remind you, 아마 상기시켜 줄 거야. 기억나게 하다, 상기시키다.
자, 너를 that your dream are ready whenever you are. 그치. 너가 준비되면 꿈은 언제나 준비된다는 것. 다시 한 번 더. 너가 준비되면 whenever you are. 너의 꿈은 언제나 준비된다는 걸 상기시켜 줄 거야. 그러니까 시작만 해라 이런 느낌이죠. 마치 제 PT쌤 같네요. PT쌤도 항상 말씀하셨죠. 헬스장 일단 나와라. <laughs> 그런 느낌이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학원에는 일단 나오셔야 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나와야 돼요. 자, 사실 여기서 주옥 같은 문장들이 워낙 많아요. 사실 요 문장도 괜찮고 Don't worry, bold choices will follow 요거도 있고 마지막 문장도 엄청 문법적으로 빡셉니다. 잘 챙기시고요. There's no such thing 요거 표현도 그대로 가져가고 opportunities 단어 챙기고 fall into place 표현, not being brave enough 챙기고 once 챙기시고 begin making 챙기시고 all you need is motivation 요거 그 다음에 여기서 this 챙기시고 그 다음에 start living 그 다음에 will remind you that whenever you are 요 정도만 보면 되겠다. <laughs> 다 보는 건가요? 자, 첫 번째 우리 부정명령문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sit 이라는 거였는데 여기다 부정어가 앞에 붙죠. 그쵸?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dream이라는 건 사실 병렬이다 보니까 여기서 혹시나 ing 나오는 거 이런 거 dreaming 같은 거 잘 잡아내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make는 어디서 많이 봤죠. 그쵸? 사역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뒤에 목적어 나오고 이렇게 원형 부정사가 등장했죠. 다른 말로 여기에 아마 to happen을 쓰실 겁니다. 그럼 이거는 틀렸다라고 잡아내실 수가 있어야 돼요. 자, there's no such thing 요거 표현 암기 잘 하시고요. 그다음에 opportunity는 항상 여러분들 chances라는 단어로 바꿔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다음에 fall into place라는 거 제자리에 놓이다, 잘 되다. 그 다음에 not being brave enough 여기도 포인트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동명사를 부정할 때는 이렇게 앞에 붙습니다. 그러니까 being not 이라는 표현은 존재하지 않아요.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우리 enough라는 부사는요. 형용사 brave를 꾸며줄 때 뒤에서 앞을 꾸며줘요. 이런 걸 보고 우리가 뒤에 자리하는 후치수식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이것도 enough brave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다음에 once 같은 경우는 뭐 하자마자니까 when이나 as로 바꿔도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begin 같은 경우는 둘 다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begin making이나 begin to make나 둘 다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all you need라고 했을 때 제가 항상 강조드렸던 거 all 뒤에 주어 동사 온다? 그럼 이 뒤에 비동사가 단수로 올 거다.
요거 잘 챙겨라 라고 말씀드렸죠. 원래는 근데 사실 이게 지금 제가 대괄호를 이렇게 해서 그렇죠. 원래 문법적으로는요. All that you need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대괄호가 원래 여기 앞뒤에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냥 제가 문법적으로 좀 용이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그러니까 여기서 is 수일치 조심하세요. 무조건 이렇게 나왔을 땐 단수입니다. 이거 100% are로 바꿀 거거든요. 날려. 자, 그러면 여기서 this는 당연히 motivation을 뜻하고요. 그다음에 start living 같은 경우는 start는 당연히 to live도 가능하죠. 아이고 아이고, 가능하죠. 그렇죠? Start는 동명사, to부정사 둘 다 목적어로. 자, 여기서 this movie는 당연히 그 월터의 그 비밀스러운 그 삶 그거잖아요. 그 The Secret Life of Walter Mitty였잖아요. 그죠? 자, remind you는 상기시키다라는 표현이고 원래는 윙 remind A of B입니다. 그죠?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이거는 아시죠? 근데 여기서는 누구누구에게 that절을 이런 느낌으로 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whenever 같은 경우는 복합관계 부사절입니다. 그렇죠. 뭐 at any time when you are 뭐 이런 느낌이죠. 약간. 혹시나 하나 써놓을까? 이런 느낌이죠. 뭐 꼭 꼭 써두실 필요는 없는데 이런 복합관계 부사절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whenever 이런 거 뭐 ever 붙는 것들은 사실 다 늘렸을 수 있다. 이 정도? 그래서 문법적인 건 이 정도만 챙겨가시면 전혀 어려울 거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don't wait, don't worry, 그죠? All you need 요 순서를 좀 꼭 정리해서 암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 정리를 할 게 없어요. 그냥 능동적으로 계속 start living 해라. 사실상 진짜 핵심 표현은 요 start living이거든요. 용기가 없어도 괜찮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순서는 좀 잘 외워둡시다.